오늘 밤사이에도 강하고 많은 비가 계속되겠습니다. 특히 이미 많은 비가 내린 제주도와 남부지방에서는 피해 우려가 큰 만큼 더욱 주의해야겠는데요. 이 지역에는 내일 새벽까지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거센 비바람이 예상됩니다. 앞으로 제주 산간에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상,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에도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더 오겠고요. 서울을 비롯한 중부와 경북 북부에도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꽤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. 비와 함께 바람도 조심해야겠는데요. 계속해서 강풍특보가 확대되는 가운데 내일까지 전국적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. 또 해상에서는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. 서울은 십이 도로 시작하겠고요. 대전과 전주도 십이 도, 대구 십육 도로 예상됩니다. 낮 기온은 중부지방의 경우 오늘보다 많게는 십 도나 낮겠습니다. 서울 십팔 도에 머물겠고 전주 이십이 도, 대구 이십오 도로 예상됩니다. 이번 비는 내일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서울, 경기와 영서지방은 내일 저녁까지 오락가락하겠습니다. 이후 수요일인 모레는 전국이 맑은 날씨 회복하겠는데요. 이후 금요일에 전국적으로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